단지 입구 쪽으로 와서 촬영을 하는 모습이고요. 입구에 차량이 바로 무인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입구로 나오면 어, 정확하게는 확인하기가 어려운데 지금 입구 옆쪽 이 부분이 아마 그 다목적 체육관 부지가 만들어질 곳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이 도로가 만들어질 거예요. 어, 입구에서 바로 경계가 되면 저쪽 경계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어, 도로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쪽을 잘라서 이쪽으로도 쭉 올라가는 도로가 만들어질 거고요. 도로가 만들어지면 음, 지금 현재는 어, 원래 여기가 지금 중심 상가가 되는 건데, 중심 상가 현재는 지금 중심 상가 쪽이 도로도 만들어져 있지가 않아서 어, 저 앞쪽까지 나간 다음에 도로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저 위쪽 상가들을 이용하기가 조금 어, 편하게는 되어 있는데, 현재 만들어지면 어, 저쪽 폐 상가가 또 만들어지는데 그쪽을 이 도로가 만들어지 이용하기 수월해지고요. 도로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용하기가 조금 많이 불편할 겁니다. 이 도로는 어, 태전 자이하고 음, 힐스테이트 이 차가 모두 완성이 될 때쯤 이 도로도 공사가 끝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팔월쯤이면 공사가 끝날 거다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돼요. 음, 지금은 입구 쪽이 조금 낮게 되어 있는데 어, 그래도 웬만큼 도로 높이 부분은 얼추 어, 잡혀 있다고 보시면 돼서 경사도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예요. 다니시기가 그렇게 불편하지 않게 만들어질 것 같고, 그리고 장점은 지금 다목적 체육관이 만들어지는 곳이 바로 입구 옆이라는 거. 힐스테이트도 접근이 가깝고 이편한세상 태전 일 차도 접근이 가깝고 태전자이도 앞쪽은 접근이 가까울 거예요. 근데 태전자이 쪽은 입구가 뒤쪽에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도 뭐 가깝게 연결은 될 겁니다. 그 부분 체크해 가지고 보시면 되고, 이 도로는 어, 현재 만들어져 있는 이 구간은 이 도로 옆에 여기 도로가 그 중심상가 도로가 한 번 더 만들어지면 이 도로는 없어질 거예요. 여기는 임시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 이 도로가 만들어진 게 없어지고 이 옆으로 힐스테이트로 올라가고 자이 힐스테이트로 올라가는 도로가 넓은 도로가 만들어지면 이 도로는 없어지고 옆으로 끼고 이렇게 입구로 들어가는 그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좀 그런 거를 예상을 좀 해주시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어 위치적으로는 태전 일 차, 이편한세상 태전 일 차가 어 상당히 중심상가와 이런 부분으로는 가깝다는 거 감안해 주시면 좋고, 옆으로 가서 음 지금 도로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앞쪽에 도로가 만들어진 곳부터 앞으로 걸어갔을 때 대략 얼마 정도 걸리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 여기가 지금 현재는 임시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어, 로터리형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중심상가 사이로 만들어진 어, 도로 중에 여기는 벌써 이제 오지구 힐스테이트 일 차 오지구 아파트가 만들어지면서 벌써 도로는 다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지금 어, 육 지구 상가부지 쪽으로 이동하는 거리와 어, 뭐 평평함도 뭐 이런 어, 평지인지, 저쪽 상가부지는 중심 상가부지는 좀 언덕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부지는 완만한 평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현재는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 팔월 전까지는 이까지 나와서 절로 이동을 해야지만 저기 지금 현재 공사 중인 어, 상가 부지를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음, 어, 도로가 이천십구 년 팔월에 기본적으로 아래쪽 도로가 만들어지면 이동하시는 게 지금보다 훨씬 더 수월해질 거예요. 여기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전에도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 이동할 때 조금 숨을 가빠 할 수도 있어요. 저는 뭐 여기가 멀고 다니는 게 힘들어서 숨을 가빠 하는 게 아니라 어, 기본적으로 이동하면서 뭐 말도 하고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조금 숨을 가빠요. 운동 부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고, 여기는 계속 공사를 하면서 어, 그 도로도 만들고 땅도 메꾸고 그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자재도 지금 썼던 자재들과 사용해야 될 자재들을 같이 놔두는 것 같아요.
저 아래쪽은 지금 오, 오리도 왔다 갔다 하네요. 자재들을 지금 갖다 놓고 음, 처리하는데 여기는 땅을 전부 다 메꿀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저 이편한세상 일 차 옆에 벽 쪽을 보시면 아까 주차장 공간 쪽으로 들어갔을 때 창문이 만들어져 있었는데 그 창문이 옆에 지금 보이는 건데 옆쪽으로 전부 그 땅은 메꿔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창문들은 다 없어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만하지만 약간 언덕으로 만들어져서 저 이편한세상 일 차 단지보다는 여기가 좀 조금 더 높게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동하는데 한 삼 분 정도, 이 분, 삼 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음, 도로가 지금은 기역자로 디귿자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비교해 드린 거는 이편한세상 일 차 같은 경우는 굳이 이쪽으로 이동을 안 해도 돼요. 어, 저쪽 단지 끝에 쪽에 보면 임시로 나올 수 있는 인도 부분이 만들어져 있어서 그쪽으로 나와서 바로 상가를 이용하시면 되고, 이쪽 부분에 어, 버스 정류장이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초등학교라든지 이쪽으로 다 이용을 하시면 돼서 어, 굳이 이쪽을 돌 필요는 없는데, 자이와 힐스테이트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만들어졌을 때 입구에서부터 저기 입구에서부터 이 가운데 도로가 만들어지면 여기까지 접근성이 얼마나 걸릴지를 대충 봐드린 거예요. 완만한 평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접근할 때 단지 내에서 뭐 한 오 분 이내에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고, 그러면 지금 당장 입주를 했을 때 이용할 수 있는 상가가 여기가 가장 가까울 텐데, 이 상가가 한 오 분대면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상가로 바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지금 현재는 삼거리가 되어 있는데 사거리가 될 거예요. 여기가 사거리가 되고 상가 이용이 가능하고 중심 상가는 만들어질 거고, 이쪽으로 직진을 했을 때 아까 보여드린 벽, 저기 단지 벽 쪽과 쭉 직진으로 가는 도로가 만들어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쪽 상가 부지는 어, 아이파크와 연계가 되어 있어서 지금, 어, 어, 소송도 진행 중이라서 아직까지 토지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확정이 안 됐고, 이쪽 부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더 순조롭게 진행이 돼서 태전 자이와 힐스테이트 이 차가 다 만들어지면 어, 바닥이나 이런 거는 전부 다, 어, 공, 건물을 지을 수 있게, 어, 꾸며질 거고, 아마 입주와 동시에 여기는 중심상가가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됩니다. 완전히 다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은, 어, 중심상가 이용하기에는 태전 자이와 힐스테이트 이 차 그리고 이편한세상 태전 일 차 부분이 조금 더 이용하기가 수월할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앞쪽으로 가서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태전 일 차에서 나오면 버스 정류장 이용하는 것도 좀 수월할 건데, 저쪽 그 중간에 인도, 임시 인도 만들어진 곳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공원 이용하기 좋고 상가 이용하기 좋고 초등학교 만들어지면 초등학교 이용하기 좋은 위치가 되고요. 버스 정류장 바로 만들어졌고 현재 삼백이십 번과 삼십삼 번 두 대 지나가고요. 반대편에도 버스 정류장 만들어져 있어요. 요 부지는 지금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단독주택 부지예요. 그래서 단독주택이 만들어지면서 여기 지금 힐스테이트랑 이런 게 다 만들어지고 이쪽으로 단독주택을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삼거리가 될 거고 할 수 있게 만들어지지는 않을 거고, 어, 뭐 좀 더 내려가서 유턴을 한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질 수는 있어요. 여기는 삼거리가 되긴 할 거지만 좌회전이 되지 않는 그냥 들어가는 입구 쪽이 되긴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에 보이는 곳이 이편한세상 태전 일 차 단지에서 바로 버스 정류장과 공원과 어 지금 가칭으로 되어 있는 장단 일 초등학교 신축공사 초등학교 쪽으로 바로 나올 수 있는 어 임시 인도 보행도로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를 보여드리는 건 이, 어, 이편한세상 일 차 아파트 단차와 여기 단차가 좀 있어서 언덕이 만들어져 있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단차가 좀 상당히 있는 편이라서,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이편한 세상이 상당히 높은 곳에 있었는데 지대들이 전부 다 올라오면서 단차가 이제 상당히 낮은 곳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공사도 지금 거의 마무리는 됐고, 지금 어, 도로 계속 지금 만들고 조금 더 넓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태전 힐스테이트 이 차 아파트에서 들어가는, 들어가는 라인이 지금 여기 삼거리가 되면서 만들어질 거고, 지금 임시 보행도로는 여기 도로가 다 만들어지면 어, 끝날 것 같고, 여기를 다 메꾸면서 이쪽으로 이제 보행을 다닐 수 있는 임시, 뭐 임시 지금 이제 정식 어, 보행도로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차량은 못 다니고 사람만 다닐 수 있는 보행도로가 만들어질 것 같고, 완만하게 만들어지면 이제 삼거리로 나와서 바로 어, 삼거리에서 건너간 다음에 초등학교 이용할 수 있고, 건너가서 뒤쪽 상가라든지 이런 부분을 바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매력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힐스테이트 이 차 어, 안쪽 어, 십 블럭, 이거 십일 블럭, 어, 이편한세상 일 차 옆이 십 블럭인데, 어, 여기 단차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높게 만들어지지 않을 겁니다. 완만하게 만들어질 거라서 다니시기에 그렇게 불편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일 블럭 같은 경우는 이 인도는 완만하게 만들어지는데, 저 아, 안쪽으로 그 상가가 지금 여기 천막 덮여 있는 곳이 요 부분이 상가 부분인데, 상가 부분만큼이 조금 더 이렇게 높게 만들어져요. 이 인도는 이렇게 만들어지고, 단지 내로 또 이렇게 인도가 갈 수 있는 상가, 어, 상가 앞쪽 길이 만들어지는데, 거기는 단차가 일반 인도 라인보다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저기는 조금 더, 어, 언덕으로 만들어질 건데, 저 상가 부분이 그래도 여기에서는 조금 더, 어, 많이 만들어지는 상가 라인이기 때문에 이 힐스테이트 일, 이 차 십일 블럭, 십 블럭은 저 상가 라인을 조금 더 많이 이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게 아니더라도 조금만 더 이동을 하면 저쪽 부분에 만들어지는 상가는 이천십구 년 한 삼월이나 사월 정도 예정이 되어 있어서 어, 힐스테이트 이 차 십 블럭, 십일 블럭, 태전자이 같은 경우는 입주하자마자 저쪽 상가 이용하기가 좀 좋을 거고요. 그리고 어, 장단 일 초등학교도 이천십구 년 구월 완공 예정이기 때문에 어, 입주하자마자 초등학교를 바로 보낼 수 있는 어, 그런 게 세팅이 될 거예요. 자, 근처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한 거고요. 어, 계속 지금 말씀을 드릴 말씀은 되게 많은데 계속, 어, 길어지기 때문에, 촬영이 길어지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만 줄이고, 어, 힐스테이트 이 차라든지 태전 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어, 발로뛰는 moon매니저 블로그 운영자 겸 유튜브 운영자 문준석 팀장이었습니다.